백이십 아닌가요?
백이십칠 쪽부터 해야 돼요.
백이십칠 쪽부터인가요? 아, 잘했네요. 백이십칠 쪽부터. 백이십칠 쪽부터 할게요. 오늘 이 수업 이 교시 끝낼 거예요? 끝납니다. 아, 끝나요. 빨리 끝내야지. 언제까지 잡고 있어. 빨리 끝내야지. 어, 개념 딱 조금만 잡고선 바로 문제 풀 시간 드릴 테니까 숙제는 끝까지 해갖고 오시고요. 개념서는 항상 챙겨갖고 오고. 전 시간에 조금 얘기를 했었어. 어떤 직선이 있는데 이제 얘는 기울기가 양의 기울기였어, 그지? 양의 기울기였어요. 음의 기울기고요. 기억나죠? 누워있는 걸 기울기가 영이라고 합니다. 영. 바짝 서 있는 거는 기울기 없는 거, 이런 건 존재하지 않아요. 함수에서는. 이해가죠? X 하나당 Y, 야, 기울기가 만약 이렇게 서 있어. 이건 함수 아니에요. X가 만약에 삼인데 Y가 너무 많이 존재하잖아. 여기 있는 점들이. 그렇지 않아? 이해가시죠? 네, 이건 함수가 아니에요. X 하나당 Y를 여러 개 가지면 안 돼요. 그건 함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이렇게 있으면은 얘는 기울기가 영인 게 맞아. 얘는 기울기가 없어요. 뭐라고 말 못하는 거야. 아시겠죠? 몇 개만 확인했습니다. 선생님이 아까 좀 전에 썼는데 여기 얘가 여기 삼이래. 여기 있는 점들 삼, 일, 삼, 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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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X가 얼마, X는 무조건 삼인데 Y는 계속 바뀌고 있잖아. 그래서 이 직선을 뭐라고 부르냐면 X equal 삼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X equal 삼. 이해가죠? 전 시간에 조금 했었는데 기억나나? 아, 전 시간에 했었어요, 우리 이거. 시험 보기 전, 전 시간쯤에. 음. X축의 수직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요. Y축에 평행합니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해요. 빡! 집중이 이 새끼야. 알겠죠? X equal 삼 까먹지 말고. 만약에 <clears throat> 얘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 빨간색의 이름은 뭐냐라고 얘기하면은 여기 빨간색 직선이 찍힌 점들은 X값은 계속 바뀌지만 Y값들이 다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지? 이래 그렇잖아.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영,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그래서 y equal 마이너스 일이라고 얘기해. 이해가 무슨 말인지. 어려웠어? 그러니까 외, 외우면 좋은데 못 외우겠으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라고. 여기, 아, 여기 있는 이 직선이 있는 점들이 어떤 값이구나 라고. 그 얘는 표현을 이렇게 씁니다. X축에 평행하다는 표현도 쓰고요. Y축에 수직이라는 표현도 써요. 지금 우리가 백이십칠 쪽에 한 게 X equal P, Y equal Q라는 이런 직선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려고 하는 거잖아. 가장 대표적인 게 이런 것들이잖아. <clears throat> 이해하시죠? 무슨 말인지? 어? 그럼 봐봐.
첫 번째, a가 영이면, x 앞에는 a가 영이면, 그지? 넘겨 나눴을 때 y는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돼요. 이런 모양의 직선이 돼요. a가 영이면, x 앞에 붙은 계수가 영이면 y만 존재하니까. 이해가죠? 어려워? B가 영이면 b가 영이면 x 값만 존재할 거 아니야. x equal 마이너스 <clears throat> 어, a분의 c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c 넘기고 나누면 되니까, 그지? 얘는 x 값만 존재하니까 이렇게 존재하겠지, 그지? 이렇게. 이해 갔어요? 어, 이런 것들을 좀 따져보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예제 오 번 볼게요. 그 A가 봐봐. A가 이게 세 번째가 이거거든. A가 영이 아니고 B가 영이 아니야. 얼마 얼마 분수가 존재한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 그때라면 이렇게 존재하겠지. Y equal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B분의 C. 둘 다 영이 아니니까 어떤 기울기를 갖고 있겠죠. 김태호야, 사시야? 어딜 보는 거야 계속 이씨.
보고 있었어요.
딴 생각하지 마. 예제 오 번. 한 방에 할 거예요. 예제 오 번, 육 번. 안 어렵지, 수아야? 어려웠어? 그치? 이 가지. 응. 예제 오 번 볼게. 일 번 x equal 마이너스 삼, 이 번 y equal 마이너스 사, 삼 번 정리해버립니다. 넘기면 이고요. x가 일이라는 뜻이에요. 삼 번은. 예제 있는 걸 좀 한 방에 정리하고 있는 거야. 사 번은요. 오를 넘기고 삼으로 나누면 y equal 이가 되잖아요. 그죠? 이해가시죠? 얘를 그래프를 그리겠다고 이제. 한 방에 네 개를 다 그릴 거예요. x equal 마이너스 삼, y가 얼마를 바꾼 간에 x가 무조건 마이너스 삼이라는 얘기야. 그지? 이렇게 돼요. 이게 일 번 답이에요. 그죠? 마이너스 삼만 찍어주면 돼. 얘는 y equal 마이너스 사, x가 얼마나 큰 간에 y가 무조건 마이너스 사를 지나가면 된다. 얘가 이 번 답이에요. 빨라? x equal 일? 어, 이렇게 되겠죠. 삼 번 일이라고 써줘야 되고, 사 번 y equal 이, 얘가 삼 번. 어렵지 않다. 한 그래프에 쫙 그렸어요. 이제 육 번. 일 번 같은, 오 번 같은 건 나오지도 않아요. 예제 육 번 별표 치세요. 시험에 낸다면 요걸 내겠다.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일은 영의 그래프가 y축에 평행하면서 y축에 평행하면서 이, 사와 삼, 사를 지난다. 에이비 조건. 집중. <clears throat> 이 상황을 그려보시죠. 그래프를 그려보겠다고. 이 상황을. 좌표 평면이 이렇게 있고요. 좌표 평면이 이렇게 있습니다. y축에 평행하되니 이렇게 움직인다는 얘기야, 그지? 이 사분면과 삼 사분면 여기입니다, 그지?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어. 맞습니까? 얘 이 파란색 그래프는 x equal 뭔지 모르지만 마이너스 이렇게 생겼을 거야, 그지? 맞잖아요. x equal 마이너스일 거 아니야. 김태우, 너 옐로 카드야. 너 집에다 빵 두고 왔어? 어? 옛날에 이런 놈이 있었거든. 막 수업을 하는데 혼자 계속 바깥에 창문을 봐. 그냥 막 혼자서 <laughs> 피식피식 웃어 애가. 막, 막 웃어 애가. 그러다 좀 이따 나 신기해서 봤지. 수업은 해야 되니까. 아, 저놈 좀 미친놈이구나 내가 생각해서. 아니, 혼자서 승질을 내. 왜 막 이상해 애가. 뭐지? 혼자 바깥에 보면서 난 안 보고 끝나고 불렀어. 야, 너 아까 전에 수업할 때 집중 못해. 막 웃다가 혼자서 승질 내던데 걔가 고백을 하고 배가 사실 자기가 배가 너무 고팠대. 근데 집에 가면은 어저께 먹고 남은 케이크 있어서 너무 기분 너무 좋더라는 거야. 그래서 웃었다는 거야. 그리고 뭐 승질 왜 냈어? 생각해보니까 동생이 먼저 집에 도착하더래. 동생이 먼저 먹을 생각에 화가 났다는 거야. 정신 차려. 갑자기 걔가 생각난다. 걔가 올해 서른 살쯤 됐겠다. 걔가 너만 했거든. 그러지 맙시다 우리.
Y, X가 아니라 Y 아니에요.
알겠죠? 뭐가요?
X는 마이너스요.
이거요?
예,
어, 갑자기 열심히 척하는데 잘 봐봐. 지금 생긴 게 파란색 이렇게 생겼잖아.
예.
아까 전에 생겼잖아. 얘, 얘, 얘 그래프가 뭐였어? 얘 그래프가.
어,
y가 어떻게 생겼건 간에 x가 마이너스 삼 이거 그린 거 아니야?
그렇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헷갈리니까 여기는 점들을 생각해봐. 그 y 값은 바뀌지만 x 무조건 고정이잖아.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고. x는 음수, x equal 음수. X equal 음수가 되려면 무조건 b는 영이어야 돼요. y가 있으면 안 되니까, 그지? 이게 먼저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해줘? 그 다음 정리할게. 넘기면은 에이엑스가 마이너스 일이고 나누면 A, x는 x는 a분의 마이너스 일이거든. 근데 이 값이 음수가 되려면 a는 양수여겠죠. 이미 마이너스를 가졌으니까, 그지? 그래서 정답은 얘와 얘가 답이에요. 이거 별표 치라고 했어요. 여러분들이 더럽게 못하는 게 따져주는 걸 되게 못하거든. 이런 식으로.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이런 경우일 때 논리적으로 따져주는 경우 못하거든. 근데 이미 얘가 y로 써버리면 끝난 거죠. 김보현, 얘가 y 아니에요? 끝난 거야 벌써 문제는.
아시겠죠? 되게 중요한 꿀팁 알려줬어요. 넘겨볼게요. 정답은요. 그래서 B가 영이어야 되고요. 어, 삼 번이네요. 삼 번. 백이십구 쪽 갑니다. 자, 우리 여섯 시 끝나나?
네.
헐렁이네. 아, 이거 해야 되는데? 미쳐. 아, 빵, 너 때문에 씨, 빵 얘기하는 바람에. 아, 여기까지 할게요. 백이십팔 쪽까지 숙제를 해갖고 오세요. 큰 틀은 다 했어요. 이미 앞에, 앞에서 조금씩 다 한 거라서. 아, 우리 요것만 좀 해갖고 봅시다. 아, 백삼십일 쪽까지만 좀 풀어갖고 올래? 백삼십일. 읽어보고 풀어보란 얘기야. 읽어봐보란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죠? 백, 수아야 백삼십일. 두 명은 저 끝으로 가시면 돼요. 어쩔 수 없어.
내일 일찍 오라고요.